안녕하세요, 컴대디입니다. 오늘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 이 컴퓨터가 전원이 안 들어올 때 어떻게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지, 무슨 원인에 의해서 전원이 안 켜지는지 그런 거를 한번 테스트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하고요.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본체는 고객님께서 전원이 안 들어온다고 가지고 오신 본체예요. 근데 조금 이제 특이한 결과가 나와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요. <clears throat> 어제까지 잘 사용하셨다고 하시는데 오늘 아침에 출근해서 써보니까 이제 전원이 안 들어온다고 하시네요. 그래서 이제 테스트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거하고 이 본체가 전원이 안 들어왔던 원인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전원이 안 들어오는 컴퓨터는 요 전원선이 보통 뒤에서 빠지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. 요게 살짝 빠져 있어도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빼서 꽉 잘 껴주시고 전원 버튼도 다시 한번 눌러보시고, 그래도 안 들어오면은 이제 첫 번째가 파워 불량을 좀 의심을 해볼 수가 있죠. 파워 같은 경우는 여분의 다른 파워가 있으시면 테스트하기가 더 수월하고요. 이제 간단하게는 이렇게 파워 테스터기 가지고 이렇게 파워를 찍어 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파워를 찍어 봤는데 지금 전압이 잘 나오고 있죠. 삑삑거리면서 깜빡거리는 부분이 전혀 없죠. 이런 경우는 이제 파워는 양품이라고 보시면 돼요. 대부분이 이제 파워가 나가서 컴퓨터가 안 켜진다 이렇게 생각하시기가 쉬운데 지금 보시다시피 파워는 잘 들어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파워는 빼고 이렇게 다시 케이블을 장착해 주고요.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전원을 켜 볼게요. 마찬가지 안 들어오죠. 이런 경우 이제 파워보다는 메인보드가 불량일 가능성이 크고요. 그거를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이 테스터기로만 하는 게 아니고 실제 파워 가지고 한번 다시 장착을 해서 전원이 들어오는지 그 부분을 정확하게 한번 테스트를 해주는 게 좋죠. 이 테스트에 사용될 파워는 슈퍼플라워의 600W 요걸로 일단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. 이렇게 어차피 테스트용이기 때문에 얹어만 놓으시고 메인보드 24핀 전원하고 <clears throat> CPU의 4핀 전원, 이렇게 두 가지만 한번 꼽아서 전원이 들어오는지 그거를 한번 제가 확인을 해 볼게요. 이렇게 해서 실제 파워를 다른 거를 장착했을 때, 네, 마찬가지 전원이 안 들어오죠. 이렇게 예상과는 다르게 파워가 불량이 아닌 경우도 있어요. 이렇게 전원이 안 들어온다고 해서 무조건 다 이제 파워 불량이라는 추측은 하지 말아야 되죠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장 유력한 게 메인보드일 거예요. 가끔씩 램이 쇼트 나가지고 램이 이제 타버려서 이 보드가 전원을 안 먹는 경우도 있는데, 그런 경우는 램을 이렇게 빼고 램을 빼버리고 전원을 넣었을 때는 전원이 들어와야 되죠. 그렇지만 요거는 전원이 전혀 안 들어오는 상태. <clears throat> 램을 빼도 어차피 전원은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램을 뺐을 때는 들어와야 되지만 그건 안 되네요. 그리고 요 파워 스위치 요 선을 빼서 혹시라도 스위치 불량인 경우가 간혹 있어요. 파워 스위치, 전원 스위치. 여기를 직접 쇼트 해봤을 때 파워선이 꼽혀있던 쪽 단자를 직접 쇼트를 시켜봤는데 점퍼를 시켰는데도 전혀 반응이 없어요. 이런 경우 이제 그래픽 카드도 없는 본체이기 때문에 메인보드 불량이라고 봐야 될 것 같네요. 그래서 요번 요 수리 맡기신 고객님은 요 H81 보드가 이제 중고 보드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수리는 안 하기로 하셨고, 새 제품 컴퓨터로 교체를 하기로 하셨고, 요 안에 있는 데이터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가 옮겨드리기로 했네요. 뭐 캐드 2D 캐드를 이제 도면 수정할 정도의 용도, 그런 용도로 이제 원하셔가지고 라이젠 시리즈로 해서 지금 다른 PC로 조립 중에 있습니다. 이렇게 전원이 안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전부 다 이제 파워 불량은 아니라는 거, 이 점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이런 영상을 찍어봤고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예, 그럼 다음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